안녕하세요. 꽃바람tv 금손어머니입니다. 잘 지내고 계신가요? 금손엄니 오늘도 핸드폰을 들고 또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모주밭에서 크고 있는 아이들 잠깐 힐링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퍼시픽 섀도우, 요즘에 이제 꽃바람에서 여름부터 출시하고 있는 퍼시픽 섀도우 바위솔 모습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풍성하게 자랐죠? 요 아이는 지금 제가 한 3년째 자구를 안 따고 그대로 키우고 있었더니 이렇게 모주밭에서 예쁘게 군락을 이루면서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풍성하게 컸을 때는 금손엄니가 이제 따서 자구를 따서 번식을 해야 되는데 이쁜 모습이 아까워서 또 안 따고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시간 지나면 또 따서 식재를 해서 아이들 키워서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퍼시픽 섀도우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제 넓은 공간에서 키우게 되면 아무래도 자구들이 좀 더 다는 것 같습니다. 뿌리가 이제 넓은 공간에서 뻗고 크다 보면은 자유롭게 크기 때문에 아무래도 좁은 공간에서 갇혀서 키우는 것보다는 넓은 공간에서 키우는 게 얼굴도 크게 크고 자구를 좀 더 많이 다는 것 같습니다. 네, 다 그런 건 아니고요. 아이들 성격에 따라서 예쁘게 크면서 자구도 많이 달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금손엄니가 추천하고 싶은 거는 이제 화분에 심어서 식재도 해도 예쁘게 크지만 이렇게 미니 화단이 있다면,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하우스가 돼 있어야 돼요. 완전 노숙으로는 여름에 올해같이 이게 폭염이 지속되면은 애들을 보내버리기 때문에 미니하우스 한 10평 정도, 5평에서 10평 조그마한 데 있으면 이렇게 산마사랑 마사랑 굵은 마사랑 섞어서 이렇게 식재하시면 풍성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이제 밖에서 노숙으로 키울 때는 화단보다는 항아리 뚜껑에 심어서 3계절, 봄, 가을, 겨울 3계절은 노숙으로 키우시고 여름에는 비가림 해주시거나 비 안 맞는 쪽으로 피신을 해주시거나 그렇게 키워야 바위솔을 여름도 잘 버틸 수가 있답니다. 바위솔은 추운 나라에서 크던 아이들이라 추운 거는 어느 정도 잘 견뎌요. 근데 여름에 폭염 때는 겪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견디질 못합니다. 그래서 인위적으로 우리가 비가림을 해주고 75% 이상 차광막을 해주고 키운다면 여름에도 잘 보낼 수가 있습니다. 최소 90% 이상은 살릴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완전 노숙은 그냥 복불복도 아니고 올해 같은 작년에는 복불복 반절은 살고 반절은 죽고 그렇게 컸는데 올해는 전멸입니다. 전멸. 완전 노숙으로 키우시는 분들 올해 아이들 많이 보냈을 거예요. 날씨가 계속 변화가 이상기온으로 변화가 있으니까 비가림 해주고 차광막 75%짜리 해주는 거, 그 방법이 제일 최선인 것 같습니다. 통풍은 제일 1번이니까 통풍 잘 시켜주시는 거 참고해 주시면 여름 잘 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여름은 가고 선선한 가을이 시작되었는데요. 온도 차이가 또 많이 나니까 감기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퍼시픽 섀도우 바위솔 모주밭에서 크고 있는 모습 보여드렸고요. 조금 이따 판매 영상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퍼시픽 섀도우 바위솔 모습이었습니다. 다음 아이는 할로윈 바위솔 모습입니다. 모주밭에서 크고 있는 할로윈 바위솔인데요. 이렇게 예쁘게 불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할로윈은 대박 얼큰이로 키울 수 있는 이렇게 꽃분홍색으로 예쁘게 불이 드는 아이가 되겠고요. 월동 또한 끝내주게 잘 됩니다. 할로윈 바위솔, 멋진 모습을 볼 수 있는 할로윈 바위솔입니다. 자구도 잘 달고 화사하게 불이 드는 얼큰이 바위솔이 되겠습니다. 이 아이도 한 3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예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물 줄 때가 돼서 이렇게 또 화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물을 주고 나면은 물을 흡수할 때는 색깔이 조금 연해진다는 거 참고하시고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모습은 모주밭에서 크고 있는 묵은둥이 할로윈 바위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화분에 식재한 아이는 따로 있고요. 모습은 굳혀져 있으니까 당연히 조금은 다르겠죠. 근데 키우시다 보면 이렇게 모주밭에서 클 때와 화분에 식재해서 키울 때와 아이들 모습은 바뀌게 됩니다. 할로윈 바위솔 모주밭 영상이고요. 판매 영상은 조금 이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로윈 바위솔 모습이었습니다. 다음은 그린장미 모주밭 영상입니다. 그린장미, 와인장미는 약간 동글동글하면서도 와인색이 좀 더 많이 나오는 그런 매력이 있는데요. 그린장미는 이렇게 뾰족하게 크면서도 색깔이 불이 들어갑니다. 어느 순간에는 또 그린장미하고 와인장미가 색깔이 빠졌을 때는 구분이 잘 안 될 때가 많은데요. 물이 들어가기 시작하고 어느 정도 성장이 되면 이렇게 구분이 지어집니다. 그린장미 바위솔 모주밭 영상이고요. 판매 영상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영상 찍을 때요. 안 잊어먹으면 찍을게요. <laughs> 맨날 찍다 보면은 맨날 잊어먹어요.
그린장미 바위솔 서서히 물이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모주밭에서 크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 아이도 제가 키워보면 자구를 많이 다는 것 같아요. 가끔은 1, 2도 달기도 하지만 이렇게 밑에서 지금 자구가 빠져나오고 있거든요. 키우다 보면은 여러 모습으로 자랍니다. 항상 같은 모습이 아니고 다른 모습으로 자라니까요. 지금 여름에서 가을 시즌의 모습이고 좀 더 있으면 또 동글동글하게 바뀝니다. 바위솔 모습은 계속 바뀌니까요. 이름표를 잘 부착하시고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름표는 제가 네임펜으로 써드리는데 네임펜은 한 2, 3개월 지나면 이름이 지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비 연필로 이름표를 잘 적어주시면 좀 더 이름표를 오래 보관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린장미 바위솔 모습이었습니다. 다음은 민크 바위솔 모습입니다. 꽃분홍색으로 굉장히 화사한 모습을 보여주는 민크 바위솔. 이 아이도 모주반 영상인데요. 한 3년, 4년째 제가 자구를 안 따고 이렇게 놔뒀더니 자구가 자구를 달고 또 자구가 자구를 달고 이렇게 완전 대박 군락을 이루었습니다. 한 보름만 지나면 아주 화사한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 그때 예쁜 모습 다시 한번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박이죠? 이렇게 자구 안 따고 놔두면 이렇게 완전 동산을 이루면서 군락을 멋지게 이뤄내고 있습니다. 민크바위솔, 아주 화사한 모습을 볼 수 있는 민크바위솔 모주 영상 잠깐 보여드렸고요. 다음은 힐링 바위솔. 대박입니다. 대박. 완전 동산을 이뤘어요. 이 모체가 이거 하나 심어놨었는데 몇 년이 지나니까 완전 대박 군락을 이뤘습니다. 지금 서서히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가기 시작하는데요. 보시면 요 한 얼굴이 이렇게 몇 년 동안 대박을 이루었습니다. 예쁘게 물든 모습 다음번에 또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큰이 바위솔 힐링, 자구도 잘 달고 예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힐링 바위솔 모습이었고요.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도 마모레이튬 바위솔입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몇 년 동안 자구도 안 따고 이렇게 내버려 뒀더니 완전 대박 군락을 이루었습니다. 연보라빛으로 물이 드는 마모레이튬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으시면 이렇게 멋지게 군락을 이룬 모습 보시면서 많은 힐링들 하시기 바랍니다. 판매 영상은 조금 이따 촬영하고요. 모주밭에서 성장하고 있는 마모레이튬 모습 대박 군락을 이루었습니다. 한 3년, 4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마모레이튬 바위솔 아주 멋진 모습이네요. 언니 오빠들도 멋지게 키워서 많은 힐링들 하시기 바랍니다. 꽃바람 바위솔 모습이었습니다. 이어서 판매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밖에 있는 아이들 노숙 지금 거의 2주 이상 돼가고 있는데 지난주에 너무 많이 뜨거가지고 몇 아이들은 소스라졌습니다. 근데 이제 며칠 전부터 찬바람 불기 시작하니까 아이들 짱짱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또 비가 온다고 그래서 비 맞으면 배송이 늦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마당에 있는 아이들은 조금 이따 다음 주 정도 제가 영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색깔 예쁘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하네요. 레드데빌 바위솔 모습 보여드리고 있고요. 안도라 바위솔도 지금 빨갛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판타시아 바위솔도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핑크레인 바위솔도 예쁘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바위솔은 찬바람 불기 시작하면 예쁘게 물이 들고 짱짱해진답니다. 근데 너무 폭염 때는 애들이 힘들어한다는 거 참고하시고 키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노숙하는 아이들은 다음번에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아이입니다. 로얄루비 바위솔. 지난번보다 많이 물이 들었습니다. 며칠 사이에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로얄루비 바위솔 한 포트 8,000원이고요. 10cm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로얄루비도 얼큰이로 크는데 루비색으로 아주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로얄루비 바위솔 한 포트 8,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그레이레이디 바위솔입니다. 10cm 화분이고요. 얼큰이 바위솔이 되겠습니다. 한 포트 15,000원. 올여름부터 출시하고 있는 신상 바위솔이 되겠습니다. 지금 물준 상태라 색깔이 좀 빠졌고요. 흙이 마르면 핑크빛으로 아주 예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큰 밥장하고 비슷하지만 물이 좀 다르게 나와요. 이제 노숙하면 끝라인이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서 끝라인은 약간 오렌지빛으로 또 물이 드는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그레이레이디 한 포트 15,000원입니다.
다음은 핑크 앤 퍼플이 아니라 퍼플뷰티네요. 퍼플뷰티. 퍼플뷰티 묵둥입니다. 자구 무지 많아요. 그래서 큰 분으로 바꿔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큰 분으로 바꾸면 대품이 되는 아이인데 제가 분으로 안 바꿔서 그냥 소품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퍼플뷰티 바위솔 묵둥이 한 포트 15,000원짜리 오늘도 10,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000원 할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퍼플뷰티 바위솔 묵둥이 한 포트 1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화사하게 물이 드는 보랏빛으로 물이 드는 예쁜 아이가 되겠습니다. 퍼플뷰티 바위솔이고요. 오늘은 묵둥이 영상 나가니까 주문을 하실 때 묵둥이라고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같은 아이라도 여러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똑같은 10,000원짜리도 자구수가 적은, 개체수가 적은 아이들이 있고요. 이 아이는 묵둥이라 제가 5,000원 할인 들어가는 아이라서 상품이 다릅니다. 퍼플뷰티 바위솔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로스 솔방울, 아로스 솔방울입니다. 뾰족하면서도 동글동글하니 아주 야무지게 크는 아로스 솔방울 바위솔이 되겠습니다. 10cm 화분에서 성장하고 있고요. 한 포트 3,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로스 솔방울, 이제 노숙하시면 빨갛게 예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로스 솔방울 바위솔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유토피아. 아까 그레이데이하고 살짝 닮았지만 기존부터 나오던 아이 유토피아 인기는 꾸준합니다. 얼굴 크게 크면서도 이 아이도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유토피아 오늘은 묵둥이 영상 나갑니다. 묵둥이 한 포트 8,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토피아 바위솔이었습니다. 다음 아이는 퍼시픽 섀도우, 퍼시픽 섀도우 바위솔입니다. 퍼시픽 섀도우 10cm 화분이고요. 한 포트 20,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자구는 4, 5두 이상 달린 아이로 선별하도록 하겠습니다. 퍼시픽 섀도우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퍼시픽 섀도우 바위솔 한 포트 20,000원 10cm 화분입니다. 그리고 퍼시픽 섀도우는 물을 좋아하니까 단독으로 식재하셔서 물주기를 다르게 주시기 바랍니다. 퍼시픽 섀도우 바위솔이었습니다. 다음은 레골라스 바위솔이네요. 레골라스 바위솔 10cm 화분입니다. 한 포트 20,000원짜리 15,000원씩 나가고 있었는데 오늘도 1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골라스 색깔 아주 예쁘게 변신 중입니다. 10cm 화분이고요. 한 포트 20,000원짜리 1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골라스 바위솔이었습니다.
다음은 해리엇 바이솔입니다. 해리엇 바이솔, 올여름에 첫 출시한 해리엇 바이솔이 되겠습니다. 핑크빛과 그린빛이 어우러져서 아주 예쁜 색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리엇 바이솔 오늘은 이렇게 두 포트 나갑니다. 10cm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한 포트 2만원이고요. 10cm 화분에서 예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해리엇 바이솔이었습니다. 최신상입니다. 다음은 로사매드친 바이솔입니다. 올봄부터 출시하고 있는 최신상 로사매드친 한 포트 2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10cm 화분에서 예쁘게 성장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는 연 브라운색으로 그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로사매드친 한 포트 2만원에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금손엄니가 영상을 계속 이어서 찍고 있기 때문에 항상 같은 가격이 아닙니다. 반짝 이벤트는 영상 나갈 때 그 날짜에서 한 2박 3일 정도 그때까지는 이벤트 가격으로 드리는데요. 그 날짜가 한참 지나면 원 가격으로 돌아갑니다. 제가 한정으로 하기 때문에 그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번에 이벤트 했었는데 오늘은 정상가로 나갑니다. 로사매드친 한 포트 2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로사 매드친이었습니다. 다음은 레드데빌 바이솔입니다. 레드데빌 10cm 화분이고요. 현재 얼큰이로 커지고 있습니다. 노숙 가시면 좀 더 예쁜 색깔로 물이 됩니다. 지금 하우스에서 물들고 있는 모습이에요. 한 포트 15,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레드데빌 얼큰이 바이솔이면서 월동 아주 잘 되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레드데빌 바이솔이었습니다. 다음은 마샬 바이솔, 작년부터 출시하고 있는 최신상입니다. 네, 신상 중에서는 마샬이 자구를 제일로 많이 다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는 그린색과 연 오렌지 색깔 그렇게 물이 들어가는데요. 이제 찬바람 맞기 시작하면 더 이쁜 색깔로 변신을 합니다. 지금은 하우스에서 단련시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이 마샬 바이솔이 되겠습니다. 10cm 화분 한 포트 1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샬 바이솔이었습니다.
다음은 플레멘쉬베트 바이솔입니다. 플레멘쉬베트 이제 살짝씩 물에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끝라인이 약간 진 꽃자주색으로 그렇게 줄무늬가 들어가는 플레멘쉬베트, 작년부터 출시하고 있는 최신상입니다. 이 아이 작년에 2만원씩 했었고 올봄에도 2만원씩 했었어요. 네, 가을부터는 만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레멘쉬베트 바이솔 10cm 화분에 꽉 차 있습니다. 한 포트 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레멘쉬베트 바이솔이었고요. 다음은 하니바이솔입니다. 하니바이솔 오늘은 소품 영상 나갑니다. 10cm 화분에 꽉 차 있는 얼큰이 바이솔 하니바이솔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오렌지빛에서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얼큰이 바이솔 하니 10cm 화분입니다. 한 포트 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하니바이솔이었습니다. 다음은 오랜만에 촬영을 해요. 아덴스 바이솔. 올 여름부터 출시하고 있는 아덴스, 이렇게 여름 동안 단련을 시켰더니 얼굴이 작아지면서 이제 하엽이 많이 생겼습니다. 기존에 있던 아이들은 하엽으로 되고 이제 새 잎이 나오면서 이렇게 얼굴이 작아지면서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덴스 바이솔 한 포트 25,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색깔 기가 막히게 예쁘게 나오는 아이가 되겠고요. 자구는 떼서 식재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덴스 바이솔 한 포트 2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덴스 바이솔이었습니다. 다음은 마모레이튬입니다. 마모레이튬. 아까 모주반 영상에서 보신 마모레이튬. 얘는 그냥 꼬실라졌네. 너무 뜨거갖고 혼자 어마어마한 꼬실라지고 자구들은 그래도 열심히 살고 있어요. 자구만 떼서 또 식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마모레이튬 한 포트 6,000원에 드리고 있고요. 10cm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마모레이튬 바이솔 월동 잘 되는 예쁜 아이가 되겠습니다. 마모레이튬 한 포트 오늘은 요 묵은둥이들은 8,000원인데요. 오늘 10포트 한정으로 6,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포트 한정 묵둥이 한 포트 6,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모레이튬이었습니다.
다음은 터더헤이스트 바이솔 10cm 화분 묵둥입니다. 겨울에 월동 눈 맞고 비 맞고 그렇게 단련을 시켜놓은 터더헤이스트 굉장히 짱짱하고 단단하게 성장을 했습니다. 오늘은 한 6포트 정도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터더헤이스트 한 포트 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터더헤이스트 바이솔 지금은 그린색이지만 노숙하시면 자, 추운 겨울에는 끝라인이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 그런 아이가 되겠습니다. 터더헤이스트 바이솔이었습니다. 다음은 핑크가시 바이솔입니다. 핑크가시 바이솔은 한 포트 8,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핑크가시 바이솔 10cm 화분 한 포트 8,000원에 드리고 있고요. 이제 노숙 시작하고 한 보름 정도 지나면 아주 예쁜 색깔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핑크가시 바이솔 한 포트 8,000원 10cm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핑크가시 바이솔이었습니다. 다음은 스킵 바이솔이네요. 스킵 바이솔 10cm 화분에서 아주 예쁘게 색깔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름에도 굉장히 찐 꽃자주색으로 물이 들었는데 이렇게 가을철에도 색을 잃어버리지 않고 아주 예쁜 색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킵 여름부터 출시하고 있는 최신상 한 포트 20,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스킵 바이솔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도미닉스 바이솔, 도미닉스 오늘 조금 내보낼게요. 한 포트 이 아이 8,000원 10cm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도미닉스도 봄철에도 색깔이 예쁜데 이렇게 가을철에도 핑크빛으로 아주 예쁘게 물이 듭니다. 도미닉스 한 포트 8,000원. 오늘 자구 많은 아이는 하나, 둘, 셋, 넷, 네 포트밖에 안 되네요. 자구 많은 아이는 네 포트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2개, 3개, 4개, 5개까지는 될 것 같습니다. 도미닉스 바이솔이었습니다. 다음은 폴리스 바이솔, 폴리스 묵둥이 나갑니다. 작년부터 출시하고 있는 신상 바이솔인데요. 오늘은 묵둥이 한 포트 15,000원짜리 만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폴리스 바이솔도 얼큰이 바이솔이 되겠고요. 노숙하시면 더 이쁜 색깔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폴리스 바이솔 한 포트 15,000원짜리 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폴리스 바이솔이었습니다.
다음 아이는 안딘램보 바위솔, 찐보라빛으로 물이 드는 안딘램보. 지금 물 주고 나서 물을 흡수하고 나니라고 색깔이 조금 빠졌습니다. 안딘램보 월동 잘 되는 얼큰이 바위솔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주렁주렁 달린 애기들은 자구를 따서 식재하시면 되겠습니다. 안딘램보 한 포트 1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딘램보 바위솔이었고요. 다음 아이는 그린카카 바위솔, 이제 살짝씩 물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한 포트 8,000원, 10cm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네요. 그린카카 바위솔, 지난 방송부터 오늘 세 번째 영상 나갑니다. 그린카카 한 포트 8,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숙 가시면 이 아이도 오렌지빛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그린카카 바위솔이었고요. 다음은 후알라이 바위솔입니다. 후알라이 한 포트 20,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후알라이 바위솔 이제 살짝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가기 시작하는데요. 이제 노숙 가시면 가운데 속살부터 빨갛게 물이 들어서 아주 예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후알라이 바위솔 올봄부터 출시하고 있는 최신상 바위솔이 되겠습니다. 한 포트 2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알라이 바위솔이었습니다. 다음은 실버카네올 바위솔, 오랜만에 촬영하는데 물 주고 났더니 색깔이 빠졌습니다. 이제 노숙 가시면 또 빨갛게 물이 들어서 예쁜 모습을 볼 수 있는 실버카네올, 자구 많이 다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지금 집이 좁아서 얼굴이 더 작아져 있는데요. 큰 분으로 바꿔주시면 얼굴도 커지고 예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버카네올 한 포트 3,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루비포트 바위솔 10cm 화분입니다. 한 포트 5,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루비포트 바위솔, 루비색과 찐 꽃자주색으로 예쁘게 물들은 루비포트 한 포트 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루비포트 바위솔이었고요. 다음은 토두어스메모리 바위솔, 겨울에 월동 끝내주게 잘 되는 토두어스메모리, 작년부터 출시하고 있는 최신상 바위솔이 되겠습니다. 찐 꽃자주색으로 아주 예쁘게 물이 드는 토두어스메모리 한 포트 20,000원, 작년에도 20,000원, 올해도 20,000원 똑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묵둥이라 자구 많이 달려 있습니다. 작년에는 자구가 조금 달려 있었죠. 짱짱하게 단련 다 시켜놨습니다. 토두어스메모리 한 포트 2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두어스메모리였고요. 그리고 데이모스 바위솔 올여름 동안 단련 이렇게 잘 시켜놨고 자구 많이 달린 아이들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데이모스 요 아이도 얼큰이 바위솔인데요. 자구를 많이 달아서 얼굴이 축소가 되어 있습니다. 자구 하나씩 떼서 식재하시면 아주 예쁜 색깔로 물이 듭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한 포트 3만원짜리 오늘 10포트 한정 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짝 적용합니다. 한 포트 3만원짜리 2만원 데이모스 최신상 바위솔이 되겠습니다. 데이모스 바위솔이었고요. 네, 오늘 마지막 아이입니다. 베벨스텀 바위솔 10cm 화분입니다. 한 포트 25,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지난번보다 드디어 예쁘게 색깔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베벨스텀 바위솔 한 포트 25,000원 10cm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반짝 한 번 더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25,000원짜리 2만원에 10포트 한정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 기가 막히게 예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베벨스텀 한 포트 25,000원짜리 2만원 10포트 한정 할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베벨스텀 바위솔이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손엄니 오늘 일정이 조금 바쁘네요. 다음 시간에 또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기온 차이가 많이 나니까 이제 아이들 얼굴이 많이 예뻐지고 있습니다. 주문을 원하실 때는 상품명하고 주소 성함을 같이 문자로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은 꾹꾹 눌러주시고 금손엄니 다음 시간에 또 예쁜 아이들 선별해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기들 조심하시고요. 항상 행복한 하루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꽃바람 부는 날에서 금손엄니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